안녕하세요, 눈누입니다. 오늘은 사촌동생 그 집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사촌동생과 그림 대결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어... <laughs> 사촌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 우리 둘 첫째 있고 둘째는 화장실에 갔기 때문에 아직 없습니다. 첫째와 그림 대결이보다는 일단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정말요. 잠시만요. 네, 이제 그림을 그릴 건데 한번 그려줘, 그리고 오겠습니다. 네, 마침 둘째도 왔네요. 연주야, 윙크 해봐요. 영상 찍고 있다. 윙크. <laughs> 사촌동생을 애교를 보신 분들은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말할 게 있는데요. 지금 밑에 동생이 그리는 거고, 어, 대결을, 대결이라고, 대결이라기보다는 그냥, 뭐라 해야 되지? 그냥 그림의 실력들을 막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절대 대결까지는 아니에요. 제가 그림 그리기 올렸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이, 보신 분들이 별로 없긴 한데, 조회수가 두 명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그리고 올게요. 네, 이렇게 그려주고 왔습니다. 어, 오늘 영상 짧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저의 그림입니다.
난 갈게.
가면 안 돼!
왜?
있어, 그럼.
말라카오 먹을라.
아니야. 네, 그럼 일단은 이렇게, 이거는 저희 그림입니다. 이거는 우리 사촌동생이 미래에 이렇게 바, 되길 바라는 주제이고요. 자, 이윤주, 우리 사촌동생이 그린 겁니다. 자, 한 말씀 해주시죠. 무슨 주제로 그렸나요?
음, 음.
원래 공주가 주제인데 이게 드레스로 표현한 거예요. 공주 제가 그린 것도 약간 길게 표현한 거예요.
이거 이제 이거
장난 그만 치시고. 자, 무슨 주제로 했나요? 공주는 공주인데 무슨 표정을 짓는 거죠?
화장실.
화난 표정이라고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 화난 표정 치고는? 이제 일 학년에 들어가는데 이, 지금 대충 지금 부끄러워서 자기 실력이 안 될 것 같아서 부끄러워서 지금 엄청 대충 그렸어. 발도 없어, 발도. 머리카락 왜 이렇게 길어. 아우 정말. 네, 이제 두 번째 그림. 이제 두 번째는 어...
보시렴지.
두 번째는 뭔 소리야. 두 번째는
가을. <laughs>
제가 선물로 준 젤리 괴물을 보여드릴 거예요. 구슬이, 사실은 이 구슬 액체 괴물에 들어있던 거거든요. 어, 들어있어가지고 내가 준 거야. 이렇게 손에도 전혀 안 묻어요.
어느 젤리 괴물인지 비밀이고 이거는 어, 통이 그냥 있길래 쓴 거야. 손에도 굉장히 안 묻고. 이상 소개였습니다. 안녕.